안녕하세요. Simple Portfolio Management의 이명덕입니다. 오늘은 투자에 관한 정보, 모르는게 약이다에 관하여 설명해 드립니다. 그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은 그 높은 이익을 얻기 위해서 투자에 관한 다양한 지식과 그 정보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그 성공하는 투자가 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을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정치가 경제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 금리와 주가의 방향은 어떠한지, 어떤 개별 종목의 전망이 어떠한지, 주식시장의 과대평가가 되었는지, 어떤 펀드 매니저가 그 주식시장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내는지, 경제는 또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어떤 섹터가 유망한지 등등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이제 공부하고 이제 경제연구소와 이 금융업계에 30여 년이란 긴 세월을 종사하고 보니 이러한 것들이 과연 그 성공하는 투자에 도움이 되는가 하는 의아심을 해봅니다. 제가 오히려 이러한 정보와 지식들을 모르는 것이 투자 수익률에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이 되지도 않는다고요? 30년 전이라면은 1991년 그 1월 달에 그 다우존스의 지수는 단 3천이었습니다. 그 현재는 약 3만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10배가 올라간 것입니다. 만일 30년 전에 아무 생각 없이 그 미국 주식시장인 그 S&P 500에 10,000불을 투자했다면 연평균 그 한 10.7%로 현재 20만 불이 됩니다. 이 말은 30년 전 10만 불이 지금 현재 2 밀리언 200만 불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1991년도에는 그야말로 우리가 알고 있는 소련, 소비에트 유니온이 있었었고, 그동안 30여 년 동안 그야말로 미국의 대통령도 여러 번 바뀌었고, 그동안 닷컴 버블, 기술주 폭락, 금융위기 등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주식시장은 이렇게 끊임없이 불어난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왜 우리는 왜 이렇게 끊임없이 이런 투자 지식과 정보를 알기 위해서 노력하는가? 그 미국 월스트리트, 그냥 금융업계와 그 재정에 관한 미디어, 방송, 신문, 인터넷 등은 그 투자 지식과 정보를 끊임없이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제 방송 시간을 물론 채워야 하고 신문과 인터넷의 빈 공간도 채워야 합니다. 금융업계는 이런 투자 정보를 알고 있어야 투자자가 현명하게 이익이 많이 날 수 있는 곳에 투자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게끔 합니다. 그래야만 그 일반 투자자가 투자 결정을 하고 행동으로, 액션으로 옮기기 때문이며, 이렇게 행동을 해야지 그야말로 주식을 사고 팔기도 하고 하여튼 여러 가지 행동을 해야지 금융업계가 돈을 벌 수 있는 것입니다. 라빈후드는 그야말로 단기간에 1,300명의 이상의 그 계좌를, 어카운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그 웹사이트를 게임을 하는 것처럼 재미있고 간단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투자한 종목이 조금이라도 이익이 나면 그야말로 축하 테이프로 환영을 합니다. 위험한 그 옵션 거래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 주식 거래의 비용도 공짜라고 말하면서 너도 나도 투자를 하게끔 합니다. 그러나 그 일반 투자자가 그 비싼 가격에 주식을 매수해야 한다는 사실은 사실 잘 모릅니다. 이런 잘못된 운영으로 그 라빈후드는 최근에 65 밀리언, 그러니까 6,500만 불의 벌금이 부과된 것입니다.
하기사 이것은 금융업계만 전적으로 책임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작년에 3월 이후에 투자한 사람은 많은 이익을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주식시장인 S&P 500는 그야말로 그때부터 70%가 상승했고, 나스닥도 42%, small cap은 100%, 외국 foreign international stock은 61%, junk bond도 35%, 금, 골드도 22%, 비트코인은 330%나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투자자는 투자 수익 결과를 이제 같은 비율로 미래에도 미래에 어떤 상태가 되는지 열심히 계산해 봅니다. 이 계산에 의하면은 그야말로 직장에 목맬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그 본인이 투자하는데 어떤 능력, 이제 overconfidence, 자만심을 가지고 이제 투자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분 어떤 분은 그 주식 투자하는데 어떤 감, 어떤 느낌이 온다고까지 말하는 분들도 요즘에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제대로 본격적으로 투자하기로 결정합니다. 이런 결정이 투자자로 하여금 투자 지식과 정보를 더욱더 요구하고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투자자는 그 투자에 관한 정보를 바탕으로 주식시장을 예측하려고 합니다. 주식시장을 정확히 예측할 수 있다면 이런 분은 분명 최고 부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부자가 된 사람은 찾아보기 사실 어렵습니다. 누구도 그 예측할 수 없는 주식시장을 예측하며 투자하기에 결국에는 실패하는 투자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최근 그 ARK 종목, 이것은 이제 그 Active ETF인데 그 많은 사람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그 작년의 수익률이 160%나 크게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 투자 종목도 계속 늘리고 있습니다. 그 투자자는 그 어떤 투자 종목을 선정할 때 과거 그 수익률에 의해서 결정합니다.
1991년부터 2005년까지 그 빌 밀러라는 펀드 매니저가 있었는데 빌 밀러가 운영했던 레그 메이슨 밸류 트러스트는 수익률이 주식 시장보다도 더 좋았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는 성적이 가장 나쁜 worst 펀드로 전락했습니다. 어떤 펀드의 수익률이 물론 이제 어느 시점에는 크게 상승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폭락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그 펀드 매니저가 그 유망한 기업 주식을 선정하는 것이나 그 원숭이가 그 회사 주식을 선정하는 것이나 다를 바가 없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 투자 예측을 하지 않겠다고 결심을 해도 사실 이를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그 예측해야 투자하는데 재미도 있고 머리를 써야지만 그 투자 결과가 좋을 것이라는 그 유혹을 떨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예측한 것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우연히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뿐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우연은 반복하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 결국에는 실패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이렇게 외적인 요소보다 본인 자신에게 더 집중해야 합니다. 그야말로 본인의 부부의 수입과 지출, 신용카드 빚, 비상금, 보험, 저축, 회사 은퇴 플랜, 주택, 융자금 등등을 먼저 인식하고 계획을 실천해야 합니다. 미국 주식시장은 지난 11년 동안 수많은 일을 경험했지만 연평균 14% 이상으로 그 100불 투자가 422불로 4배 이상 상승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대박을 꿈꾸지 말고 자그마한 액수라도 꾸준히 투자하면 아이들 학자금과 노후 자금을 누구나 마련할 수 있습니다.